근데 이렇게 팔아서 남으세요?
열심히 하면 돈 돼. 열심히 하면 돈 돼. 우리 여기 있다가 애들 오면 하나씩 줘. 다리 하나씩. 그 부모의 그 흐뭇한 마음이 여기서 이렇게 보면 보여. 높이니까는. 이게 삶의 보람이야. 콩 담가야 되겠어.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이 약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엄청 좋아.
사장님 원래 흙이 많으신가 봐요.
꿈도 많고 춤추고 그러면 사람들 즐거워야지.
아, 사장님 그러면 치킨은 언제까지 튀기실 거예요?
제 몸이 허락하면요. 제 몸이 허락하는 날까지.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사장님, 이 LPG는 하루에 다 쓰시는 거예요?
이거 두 통이 아니라 주가 여기 있어요, 여기.
아,
이거는 이쪽 거고 저건 5개 솥에 가는 거예요.
사장님 이 시는 언제 쓰신 거예요?
아, 우리가 쓴 게 아니고 옆에 다방에서. 다방 아가씨가.
다방 아가씨가 왜 여기 시를 붙인 거예요, 근데?
여러 사람 보고 읽으라고. 글을 잘 쓰더라고.
아,
거기 집까지 이렇게 많이 써놨어요. <laughs>
근데 오늘 이 닭이 다 나가는 건 아니죠?
다 나가요. 이게 오늘은 많이 줄은 거지. 많이 나갈 때 70장 나, 70장. 근데 오늘은 한 3, 40박스 밖에 안 돼. 다 줄은 건데. 몸이 안 좋아가지고 팍 줄어가지고.
몸이 좀 안 좋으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휴, 저 심장하고 지금 다리하고 안 좋아서.
장사하시다가
그렇지. 35년 동안 닭만 만졌는데.
일이 좀 이게 쉽진 않죠. 힘들죠?
힘들지. 기름하고 싸우는 거니까. 어디 갔어? 그래도 차 한잔 줘라. 마찬가지.
여기 들어오셔요. 닭 냄새밖에 안 나지 뭐.
닭집에는 닭 냄새 나지 뭐.
이 닭집도 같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응. 닭집하고 생닭하고 같이.
아,
내가 몸이 안 불편하면 참 좋은데 <laughs>
몸이 좀 불편하신 지는 좀 오래되셨어요?
꽤 오래됐어. 한 20년 됐어. 여기까지 오기가 힘이 들었지 뭐 좀.
사모님이랑 같이 하신 머리는 뭐 예전부터 컨셉이셨어요?
아니야, 내가 먼저 했어. 내가 먼저 하고 집사람 한 지는 한 몇 년 안 됐어. 나는 한 10년 거의 됐어. 왜냐면 이 사람들이 와서 뭐 닭만 튀기는 것도 얼굴도 보고 다 보잖아. 그래서 좀 특이하고 개성 있어야 되잖아.
예.
그래 손님들을 끌고 하는 거야. 현 시대에서는 먹거리고 뭐고 개성 없으면은 못 헤쳐나가. 남과 똑같이 해봐. 에이 그래. 내가 몸이 아파가지고 막 3시에 끝나고 그래. 그 전에 막 7시까지, 저녁 7시까지 하면은 하자 몸 아프면 아니야.
그게 장날이니까 한 달에 6, 6일 한,
6번.
근데도 이렇게 힘드신 거예요.
닭 준비해야지. 생닭도 여기서 하지. 이건 매일 했잖아.
또 기름 앞에 있는 게 쉽지 않죠.
생닭은. 힘들지, 기름은. 아우. 그래서 기관지하고 폐는 1년에 한 번씩 검진을 받아. 근데 이상 없다라는데 심장은 옛날부터 유전하고 아픈 것 때문에.
그럼 사장님 괴산 사시는 거예요?
아니요, 충주요. 오늘 퇴근은 일로 돼 있는데 집은 충주 있어.
예. 여기서 주무실 때가 있어요?
그럼 주로 여기서 많이 자지.
어디요? 이 가게 아니야?
여기 방 조그만한 게 있어.
한번 살짝 봐도 될까요?
봐.
아, 힘드시니까 장사 끝나고.
불 살려야 돼. 어? 언제 왔어?
참 예전부터 치킨 가격이 5,000원이었어요, 그럼?
이게 오른 거야. 옛날엔 7개 5,000원이었었어, 다리가. 그래서 전국에서 제일 싸다 그랬어. 근데 원체 기름값이 많이 올라갔잖아. 그래서 5개 5,000원을 올린 게 이런 거야. 작년 10월 1일부로 올린 거야. 7개 5,000원 할 때는 엄청났어. 다리 한번 구경시켜줄게. 요게 우리 튀기는 다리, 우리 튀기는 날개, 우리 튀기는 토종닭.
이게 15,000원인 거죠, 이거는.
우리 이렇게 세 가지만.
이건 다 잘라서 오신 거예요, 아침.
그럼 잘라서 염지해가지고 부위도 맛있는 것만 튀기고, 이 장사는 내가 돈을 5,000원, 10,000원 주고 음식을 사 먹었는데 서운하지 않다. 그 가게는 성공해. 근데 아유, 돈이 아까워 그런 가게는 두 번 다시 안 가.
실례지만 사장님 연세가 좀 어떻게 됐어요?
지금 70.
아, 35부터 시작하셨네요.
그전엔 나무집 살고 양계장에. 나무집 살다가 사업 실패해서 노점으로 닭 장사하기 시작해서 여태 온 거야. 닭만 한 것만 한 거야. 나는 이거 가지고 인생을 걸었다는 생각만 하면 또 그것도 성공하는 길이야. 이따 여기 들어오려면 굉장히 더워. 한여름에 35도가 아니라 50도까지 올라가. 이게 7개 다 틀면.
그럼 더울 때 어떻게 하세요, 사장님이?
지금 저 선풍기 들어와야 되고, 아, 저기 저 에어컨 저 틀잖아.
아,
이제 이거 불어내고 그러면 좀 시원해져. 닭 없지?
없어요.
싹 정리했어. 집어넣어.
그럼 40박스라고 하면은 한 몇 마리 정도 하루에 파시는 거예요?
40박스면은 1kg짜리 닭 800마리
5,000원 잡으면 하루에 400 정도?
10,000원 정도 잡으면 800. 우리가 그전엔 저기 저 아저씨 나오는 데까지 줄 서 있었어. 여기서. 주말 되면. 이 기름 많이 쓸 때 하루 20통 써, 20통.
그럼 아드님은 지금 저기 다 같이 하시는 거예요?
생닭, 근데 혼자 생닭 해줘, 오늘은.
아,
내일은 또 저 엄마하고 같이 이제 생닭 팔고 배달하고. 배달이 많아.
저기 매출은 여기 한 몇 배 정도 그럼 나오는 거예요?
한 3배, 두세 배? 두세 배. 이게 다리 날개 튀기는 건 이렇게 좀 되잖아, 그지? 반죽이. 요거는 이제 통닭 튀기는 거라 이렇게 묶잖아요. 차이 나지?
차이를 나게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저거는 좀 늦게 익으니까 얇게 하고 이건 좀 빨리 익으니까.
그럼 사장님 예전에 어떤 사업 하시다가 실패하신 거예요?
양계장.
크게 하셨어요?
그 당시에 한 3만 수 규모인데. 그래서 그 전에 한 35년 전에 그게 다 망했어.
근데 왜 어떻게
전염병이 오고 가격 파동. 집이 뭐 다 거지 됐지. 뭐 경매로 넘어가고 이런 데서 막 자고 그랬는데 길바닥에서 집에 빚쟁이들이 와서 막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다 갚고 성공했어.
길바닥에서 주무셨다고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희망이 되면 좋아.
그 후에 노점에서
노점에서 생닭 팔고 치킨 팔고 그랬지. 닭도 손으로 잡아다가 옛날에는. 근데 이제 사람은 실패를 했으면은 실패한 데서 자기 배움을 찾아야 돼. 삶을 찾고 배움을 찾아야 돼. 내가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걸 진짜 내 교훈 삼아서 나는 이렇게 성공해야 되겠다 그런 걸 잡아오지 않으면 그냥 아우 실패했어 막 타락하면 안 돼. 거기서 뭐를 찾아서 치고 나간다는 생각을 해야지. 그 사람은 그래야 성공해. 그래서 내가 지금 70인데 머리 보라색 해지, 옷 빨갛게 입지, 첫 번 할 때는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음악 틀어놓고 그랬거든. 나만의 개성을 가지고 한 거지.
기름 온도를 들으시고 보시고 아시는 거예요?
얼굴 대보고.
처음 튀기시는 거에 맛보시는 거예요.
맛있나, 짜나, 싱거우나, 이상 있나. 내가 먼저 확인을 해요.
여덟 개 하나 샀네.
응?
커서도 안 해놨지?
뭐?
커서. 닭이 없어서 커서는 안 하느냐고. 진짜? 섞어서 10,000원? 네.
왜 조금 시원해졌어요. 저 키니까.
엄청 시원해지지?
예.
저거 에어컨인데.
근데 여름에는 저것도 소용없어요.
여름에는 아유, 저거 요까지 밖에 안 와. 지금 아침이니까 그렇지. 지금도 이렇게 수증기가 나는데, 저 여름 같으면 안 보여, 여기 하나도.
근데 이렇게 팔아서 남으세요?
열심히 하면 돈 돼. 열심히 하면 돈 돼. 근데 이제 너무 큰 거를 바라지 말고 차근차근 싸고, 일단 소비자들한테 신용을 얻어서 단골을 맹길고 그러면 돈 돼. 우리 여기 있다가 애들 오면 하나씩 줘. 다리 하나씩.
아, 그냥 먹어보라고요?
아니 그냥 애기들이니까.
아,
그러면 30대, 40대를 공략하는 거야. 부모가 이제 이렇게 같이 오잖아. 그러면 하나 줘. 그러면 그 부모의 그 흐뭇한 마음이 여기서 이렇게 보면 보여. 높이니까는. 아, 그게 삶의 보람이야. 이게 오늘 같은 날은 이렇지만은 바쁜 날은 아침 딱 7시에 들어가면 저녁 6시까지 못 나왔어요.
어,
밥도 못 먹어. 솔직히 기술자가 있어서 이렇게 교대하고 바꾸고 그러면 되는데 다 내 손이 걸쳐야 되니까는 그걸 못 키운 거예요 또.
아,
근데 아들도 안 한다니까 성실한 사람 고르기가 힘들어. 10명이 딱 데려다가 2, 3일 술을 같이 먹여서 보면 성격 나와. 거기서 추리는 거야.
근데 이 사업도 괜찮은데 아드님은 왜 이거는 안 하신다고?
우리 며느리도 지금 사업하고 있어. 분식가게. 이거 좀 잘 돼. 근데 둘이 먹고 사는 건 지네들이 알아서 하니까. 안 한다면 내가 하지 말라 그랬어.
사장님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키우신 건데
진짜로 이거는 하나하나 35년 동안 내가 노점에서 장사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수몰 해서 요 맛 여기까지 이렇게 튀기는 거 요 다 나올 때까지 맹기는 건데.
이거 그리고 또 영업하시면서 어려운 상황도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많았지. 많았지. 이것 때문에. 맨날 튀기면 여기 치킨집 다 죽어. 아, 죽는 게 아니라 타격을 많이 받아. 그래서 5일에 한 번 하는 거고, 그 사람도 살아야 되잖아. 열세 점포가 있어, 이게 금방에. 나 살기로 해서 그 사람들 저기면 안 되겠다 해서 나는 5일에 한 번 할게. 나머지는 알아서 하세요. 그 사람들 또 같이 살아가는, 같이 가야 돼, 같이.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가
사장님, 근데 왜 이름이 그냥 치킨이에요?
굉장히 이게 또, 왜냐면 그냥이라는 거는 이 치킨은 진짜 서민들 음식이야. 서민들 간식이고. 근데 그걸 어렵게 뭐하러 줘. 그냥 순수하게. 그냥 치킨. 그래, 그냥 치킨. 순수하게. 3, 4일 생각을 했지. 전화번호도 9985. 다 팔아야. 전체가 다 9985야. 다.
아, 다 구구.
핸드폰.
<laughs>
다 핸드폰이 다 9985야.
이거 통닭 튀겨야 되겠네? 통닭 넣어야 되겠어.
원래 음악을 항상 틀어놓으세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엄청, 좋아.
사장님 원래 흙이 많으신가 봐요.
꿈도 많고, 춤 배우면 사람들 즐거워야지.
아,
또 찍어줘. 사모님하고 맨날 찍어줘.
좋지요.
맨날 찍어줘.
네, 다 찍어요.
예.
사장님 그래도 손님이 끊임없이 오시긴 하는데요.
예, 이거 다 튀기면 12박스예요. 그래도 불경기에 이만만 해도. 근데 이제 조금 더 신경 써야지.
자, 옷이 금방 더러워지셨어요.
여름에는 세 벌은 버려야 돼. 땀에.
그다음에
지금은 오늘은 그래 시원한 거야. 땀에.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싸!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사장님 그러면 치킨은 언제까지 튀기실 거예요?
제 몸이 허락하면요. 제 몸이 허락하는 날까지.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요 소리내요 울어볼 날이 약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무정하더라. 참지도 못하고 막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더라. 저는 괴산에서 그냥 치킨을 하는 남궁영옥입니다. 무숫한 고난과 고통과 모든 것을 겪고 여기까지 오기까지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하나 실패가 나의 밑받침이 돼서 지금까지 왔는데 꼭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기만의 개성을 가지고 이 사회를 헤치고 나가면 꼭 성공합니다. 남과 같이, 남과 똑같이 하면 안 돼요. 남보다 더 개성 있게 살아가면서 음식점이든 모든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은 꼭 그렇게 살아봅시다. 그리고 욕심을 좀 내리고 또 한 가지, 좌절하지 마세요. 꼭 열심히 하면 성공합니다. 한 가지를 꼭 열심히 하세요. 하시던 일을. 그러면 꼭 성공합니다. 그런데 전과 틀리게 하세요. 개성 있게. 그러면 성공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진짜 열심히 살아봅시다. 저 여기까지 오는데 무섭한 고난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기고 이기고 이겨서 괴산의 그냥 치킨 인간극장까지 나왔습니다.